저 고시원에서는 조용히 하는 게 규칙이잖아요. 얼마를 살았는데 그걸 아직도 몰라. 나는요, 지금 이 일이 너무 좋아요. 그러니까 그게 누구든 간에 자꾸 내 작품에 손대려고 하면 내가 가만 안 있을 거예요. 예? 알았죠? 아니. 왜요? 아저씨도 여기서 나가고 싶어요?
그, 그럴 리가 있겠습니까요? 제가 이 일을 얼마나 좋아하는데요.
네.
덕수가 먼저 천국행 열차 탄 거야? 그래 그래. 천국 빨리 가면 좋지 뭐.
아저씨는 말 잘 듣고 잘할 수 있죠?
그, 그럼요. 제, 제가 이 일을 얼마나 좋아하는데요. <laughs>
근데 목소리가 왜 그런데?
자다가 네 꿈을 꿨는데 꿈자리가 영 이상해가. 네 무슨 일 없제?
네, 뭐 별일 없다.
종우야, 사람 조심해라. 무엇보다 사람이 제일로 무서운 기다.
알겠다. 네, 신경 쓰지 말고 빨리 엄마 자라. 내일 새벽 시장 나가려면은 힘들다 이가 또.
종우야,
어.
힘들제?
아니, 아, 좀 그런 신경 좀 쓰지 말라고. 내가 무슨 애도 아니고.
부모한테 자식은 평생 애다.
알겠다, 빨리 자라.
그래, 저기 덥다고 창문 열지 말고.
알았다, 이제 끊는디. 빨리 자리.
근데 누가 거길 들어간 거지?